네, 다음으로 우리가 하체 동작을 배워볼 텐데요. 우리가 무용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지만 이 하체 동작과 상체 동작이 분리되었을 때 사실 이 상체 동작은 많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하체 동작은 감정의 표현이라기보다는 물리적인 무게를 이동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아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발의 뒤꿈치에서 엄지발가락까지 힘이 어떻게 넘어가는지, 발을 딛는 위치가 나가는 위치인지 가져오는 위치인지 이런 정확한 이 지점을 찍는 거가 한국무용 동작을 배우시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물론 동작에서는 디딤새, 그 다음에 모든 발, 학다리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one step이라고 걷기, 그러니까 디딤새, 걷기 동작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사실 모든 발이 제일 쉬운데 걷기 동작은 하나만 배워도 자진걸음, 장걸음까지 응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걷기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한국무용스러운 동작. 아, 두, 울, 기다, 기네, 엣. 그냥 걷는 것도 아니고 뭔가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 그 경계에서의 춤을 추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 one step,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one step을 여러분들과 5단계로 배우려고 합니다. 자, 그 첫 단계는 여러분들과 그냥 일상생활에서 걷는 것처럼 걸으세요. 한번 걸어볼까요, 같이? 집에 공간이 좁을 수 있으니까 4걸음 정도 걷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박자 맞추실 필요 없어요. 다시 거예요. 둘, 셋, 넷, 둘, 둘, 셋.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게 그냥 춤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춤이 되냐? 두 번째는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음악이 맘마미야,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나오면 나도 모르게 리듬을 맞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저와 함께 리듬을 맞출 거예요. 자, 그냥 걷는데 덩, 따닥, 쿵, 따닥, 쿵, 따닥, 쿵, 따, 쿵 이런 게 나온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리듬에 한번 다 같이 맞춰볼까요? 그냥 걷는 거예요.
덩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닥, 쿵, 따닥 걸어볼게요. 하나, 넷, 그냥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지금 잘하고 계시는 거죠? 셋, 넷, 넷. 하나, 둘, 셋. 아우, 잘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잘하셨을 것 같아요. 자, 이 곡은 야단가라는 곡인데 국악이고요. 퓨전 국악을 많이 좀 사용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국악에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자, 이 두 번째 원리에서는 리듬을 맞춘다는 걸 익히시면 되고, 첫 번째 우리가 그냥 걸으세요에서는 하나를 익히셔야 돼요. 반동의 원리. 하나, 둘, 셋, 뒤로 가야지 하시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더 가세요. 둘, 둘, 셋, 뒤로 더 가세요. 하나, 둘, 셋, 앞으로 인사, 둘, 둘, 셋, 넷. 말하자면 이렇게 바이킹이 움직이는 원리를 잘 사용하셔야 돼요. 반동의 원리 첫 번째 적용됐습니다. 자, 두 번째 리듬의 원리 이제 적용이 됐고, 세 번째는 아까 배웠던 호흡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보통 one step은 우리가 뭐 한국 무용에 여러 가지 기본이 있어요. 뭐 한국무용 좀 배워보신 분들은 그 사실을 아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다시피 호흡의 외현적 발현이 한국무용 동작이다 보니까 사실 한국무용 동작은 표준화시키거나 누구 하나의 원칙만 존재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송범 선생님 스타일과 김백봉 선생님 스타일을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one step을 하더라도 들이마시는 호흡을 하나만 주는 게 송범 선생님 스타일이에요. 흡하하, 흡하하. 아까 제가 하나, 아 안에 소박이 있다 그랬잖아요. 들숨을 한 번 주고 날숨을 두 번 주면 국립기본에서 배우는 기본 스타일이 나오세요. 흡하하, 흡하하. 자, 들숨을 두 번 주면 신무용에서 하는 호흡이 나오세요. 흡, 하, one, two, 하, one, two, 하. 저희가 오늘 배울 one step의 호흡은 마셔, 마셔, 하, 마셔, 마셔, 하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걸어가실 건데요. 똑같이 걸어가시지만 준비할 때 반동 주셔야 되겠죠? 하나, 둘, 셋, 의, 마셔, 마셔, 하, 마셔, 마셔, 하, 마셔, 마셔, 하, 마셔, 마셔, 하. 잘하셨어요. 다시 숨 한번 들이마시겠습니다. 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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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렇죠. 자, 이게 잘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제가 어떻게 하냐면 박수를 칠 거예요. 박수를 치러 가는 이 스피드가 퀵이에요. Quick, slow, quick, slow, quick, slow, quick, slow. 그렇죠. 들숨, 날숨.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한국무용의 가장 중요한 원칙, 뒤꿈치를 사용하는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뒤꿈치를 사용하는데 사람들이 한국무용은 무조건 뒤꿈치를 사용해요 라고 이제 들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한국무용 중에서도 엄마 아빠가 누구냐에 따라서 누구는 뒤꿈치의 베이스를 치지만 누구는 앞꿈치를 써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자, 왜 누가 앞꿈치는 발레만 쓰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한국무용도 앞꿈치 써요. 특히 농악류에서 탄생된 춤들은 이 앞꿈치를 굉장히 많이 써요. 뒤꿈치의 무게감보다는 앞꿈치의 날렵하고 흥겨움을 많이 써요. 대표적인 게 진도북춤 같은 경우가 정기, 정기, 정, 짝꿍짝 또는 설장구, 발림 같은 경우에는 뒤꿈치보다는 앞꿈치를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뒤꿈치를 주로 쓰는 거는 춤 기반으로 기방을 통해서 이제 정제되었을 때 우리가 뒤꿈치를 쓰는데, 한 한국 무용의 70%, 전 창작 같은 경우에는 뒤꿈치를 쓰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전통 같은 경우에는 70% 정도가 뒤꿈치가 진행이 되고요. 앞꿈치를 쓰는 경우에도 뒤꿈치에서부터 끌어올라가서 앞꿈치로 넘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럼 기본 원리 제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뒤꿈치를 쓰실 건데, 자, 뒤꿈치를 뒤꿈치, 발볼, 발가락 3분절 하신 다음에 다시 뒤꿈치, 발볼, 발가락. 자, 다시 뒤꿈치를 찍으면서 들이마십니다. 키가 커지고 발을 떼면서 키가 작아지세요. 숨을 내쉬면서 하나, 둘, 셋. 잘하셨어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것만 기억하고 우리가 one step에 바로 적용해 볼게요. 아, 걷는데 뒤꿈치만 쓰래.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마셔, 마셔, 하. 마셔, 마셔, 하. 잘하셨어요. 자, 잘하셨는데 여기서 딱 하나. 걸어간다라고 할 때 걸어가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이야? 그래요. 걸어가는데 걸어가면 안 돼요. 왜 걸어가면 안 되냐면 호흡의 위아래의 반동만 만드셔야 돼요. 자, 내가 걸어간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호흡의 기준이 다 깨져버려요. 하나, 아, 이렇게 깨져버려요. 이게 아니라, 자, 그러면 발을 나간다가 아닌 내 발 앞에 끼워 넣는다라고 생각하세요. 끼워 넣는다. 끼워 넣으면서 들이마신다. 그래서 뒤꿈치와 앞꿈치의 축으로만 몸이 위로 서셔야 돼요. 자, 그럼 선생님 언제 나가요? 내쉴 때. 들이마셨다. 하, 아. 다시 뒤꿈치 들어옵니다. 들이마시고, 하, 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그래서 우리가 one step, 우리 한국무용 할 때 옛날에 황진이 드라마 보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숙인다, 나간다라고 하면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얘를 이렇게 올려놓고 나는 가만히 서서 수직으로 움직여진다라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이것만 이제 기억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원리는 뒤로 걸어오는 동작인데요. 아, 지금 뒤꿈치를 써서 나갔어요. 그러면 반대로 그대로 이 앞꿈치를 써서 이렇게 비디오 테이프를 이렇게 되감는 것처럼 rewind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하나, 아, 둘, 울, 셋, 넷, 네 번 뒤로. 가까운 이렇게 짚으시면 안 되겠죠? 자, 병 뚜껑, 이렇게 캔 뚜껑을 따듯이 딱 띄워주셔서 앞발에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세워주시는 거예요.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함께 음악에 맞춰서 한번 one step 해보도록 할게요. 이 음악도 조금 빠르니까 제가 조금 느리게 가겠습니다. 치마를 이렇게 밑에서 잡아서 골반뼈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덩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자, 호흡 마셔볼까요? 하, 하, 하.
잘하셨어요. 자, 집에서 여러 번 반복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데, 자, 이제 마지막 리터치가 필요해요. 자, 아까 제가 한국무용 동작의 기본 원리를 설명드릴 때 한국무용은 반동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스타트를 하나, 아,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아위, 위, 아위, 위, 아위, 위라고 리듬만 확 뒤집을 거예요. 다시 가볼게요. 셋, 넷, 서고가 아니라 넷, 둘, 셋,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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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위, 아래, 위, 위에가 끝나도록 끝나는 지점을 위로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호흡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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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됐어요. 그럼 마지막 하나. 이 모든 걸 내가 이 하흡, 하흡 하는 거 되게 열심히 하지만 남이 절대로 눈치채지 못하게 다 감추세요. 맨 마지막에는 지금 했던 걸 절대로 노골적으로 겉으로 드러내시는 게 아니라 나만 알게끔 몸속으로 다 숨기는 작업해야 돼요. 우리 선조들 참 이상하죠. 되게 열심히 했는데 뭔가를 다 티나지 않게 되게 이렇게 절제하고 여백의 미를 많이 이렇게 몸에, 춤에서도 그 한국적 특징이 드러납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나 하긴 하는데 눈치채지 못하게. 시작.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살짝살짝의 들썩들썩이 나오죠. 자, 여기서 좀 더 잘하고 싶으신 분은 머리를 이렇게 머리가 지릿지릿하게 숨을 들이마실 거예요. Quick, slow, quick, slow와 아까 했던 머리 호흡 and, and 해보겠습니다. 시작. And, 지릿지릿, and, 머리 지릿지릿, 근데 티는 안 나게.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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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잘하셨어요. 자, 이게 굿거리 장단의 one step이었고 이게 박이 빨라져요. 자진모리로. 덩, 딱쿵, 덩, 기더, 기쿵, 더러러. 덩, 딱쿵, 딱쿵, 덩, 딱쿵, 딱쿵, 덩, 덩, 쿵, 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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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이렇게 박자 변형으로 one step이 걷기가 빨라지면 자진걸음, 장걸음이 됩니다. 그쵸? 자, one step에서 박이 빨라지면 자진걸음, 장걸음이 되시는 거예요. 네. 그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기본 동작은 여기까지 다 배웠고 이제 본격적으로 K-팝 안예은의 홍연 음악에 맞춰서 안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